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많은 선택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학생들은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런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조금 더 잘까 아니면 일어날까? 한 5분만 좀 더 자고 싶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면서 사람들은요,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들이요, 학교에 급식을 먹으러 갔어요. 근데 내가 김치를 받을까 안 받을까? 국을 내가 먹을까 말까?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도요, 선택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럼 집에 오면 어떨까요? 집에 와서 내가 유튜브를 볼까? 아니면 학교에서 낸 과제를 할까? 아니면은 내가 어떻게 할까에 대한 갈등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수십 번 또 많게는 수백 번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데요. 근데 그 선택이 우리의 기분을 바꾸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선택이요, 우리가 좋은 선택을 하게 되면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좋은 방향으로 바꿔집니다. 그런데 한번 여러분 잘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런 선택들은요, 큰 선택들은 아닙니다. 작은 선택들이긴 하지만은 이 선택들이 우리에게 큰 선택들은 아니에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될 중요한 선택이 있는데요. 그 선택이 무엇이냐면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된다는 것만큼요, 가장 중요한 선택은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요, 이 여호수아가요, 이 세겜 그 골짜기에서 외치는 이 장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장면들을 통하여서요, 우리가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우리가 두 마음을 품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이 두 마음을 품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늘의 시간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선택하겠다라고 하는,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하는 이 결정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자, 먼저는요, 두 마음을 우리가 품지 않기를 원합니다. 지금 여호수아가요, 이 세겜이라고 하는 골짜기에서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을 때 모세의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듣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않았느냐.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서 애굽에서 종살이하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셨다. 홍해를 가르게 하셨고 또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알려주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에 우리를 보내주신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왜 너희들은 두 마음을 품고 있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는요, 무슨 산이 있냐면요, 바로 이 그리심산이 있습니다. 그리심산은요, 축복의 산이에요. 여러분, 축복의 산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 산은 어떻습니까? 지금 나무가 푸르고 울창하게 지금 맺히고 있습니다. 열매가 많습니다. 그 산이 있습니다. 근데 오른쪽에는요, 에발산이 있어요. 에발산은요, 저주의 산이에요. 모래바람이 붑니다. 아무런 나무가 싱싱하게 지금 자라나지 않습니다. 그 중간에 지금 이 세겜 골짜기에 서서 지금 여호수아가 외치고 있는 겁니다. 뭘 외치고 있느냐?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두 마음을 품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지금 인도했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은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에요. 근데 그 땅을 보니까요, 젖과 꿀이 흐르고 있는데요, 좋은 이런 눈에 보기 좋은 유혹을 주고 있는 많은 문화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또 마음적으로는요, 누구를 섬기고 있냐면 바알과 아세라의 신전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겉은 신앙적으로 형식은 갖췄어요. 그런데 마음적으로는요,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호수아가요, 외치고 있는 거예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두 마음을 품지 않기를 원합니다. 근데 우리는 자주자주 쉽게요, 이 두 마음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언제 우리가 이런 두 마음을 품게 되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주일이 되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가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외치는데요, 정작 또 삶의 자리의 현장에 들어가서는요, 우리가 성경을 먼저 보기보다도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보다도요, 무엇을 하게 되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 내가 흥미 있는 거, 유튜브를 먼저 본다거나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데 다른 행동들을 우리가 먼저 하게 되어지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누구에게나 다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라. 아멘. 여러분, 우선순위의 문제에서요, 하나님 중심적으로 아침에 우리가 일어나고 또 식사의 자리에서도 학교에 갈 때도 학원에 갈 때도 하나님 중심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이 두 마음을 품게 되면요, 우리의 신앙은요, 결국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할 때는 은혜로운데 삶에서는, 세상 앞에서는요, 무릎을 꿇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요, 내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호수아가 지금 뭐라고 하고 있냐면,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여러분, 내일 택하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 택하라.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내일이라는 시간은요, 우리에게 우리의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만 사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돼도 오늘인 거예요. 내일 되면은 뭔가 할 수 있다라가 아니라 오늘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아, 언젠가는 내가 헌신할 거야. 언젠가는 내가 제대로 믿을 거야. 여러분, 그 언젠가는요, 대부분 우리에게 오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사실은요, 뭐냐면요, 안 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언젠가가 아니라요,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신앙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의 결단이라는 거예요. 오늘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보면요, 변화된 사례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어떤 한 가정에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한 학생이 먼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아이더라면 부모님에게 또 자기 동생에게 복음을 전하는 마음이 들까요, 안 들까요? 들겠죠. 그래서요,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우리 가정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내 사랑하는 동생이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기도를 했었는데요, 동생이 따라서 형이 무릎 꿇고 기도하니까 따라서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기도가요, 가정을 변화시켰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례들은요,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아이는 무엇을 결정했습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이 변화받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나아갔다라는 거예요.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가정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세 번째 살펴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가정의 예배가 세대를 살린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고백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coughs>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나만 섬긴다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지금 뭐라고 합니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이러한 고백이 우리의 가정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시대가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요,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도 학원에 가서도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여러분, 그 한 사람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학교가 바뀌기를 원합니다. 학원이 바뀌기를 원합니다. 내가 만나는 친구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나만 예수님을 섬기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했던 그 고백이요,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날마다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고백을 하는 가정은 어떻게 삶이 흘러갈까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우리가 가정의 예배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근데 가정 가운데서 예배가 안 드려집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이요, 주축이 되어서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여러분, 이 고백을 하게 되면요, 자연스럽게 어떤 반응들이 일어날까요? 아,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던 이 말씀을 우리 부모님에게 먼저 내가 나누어야 되겠다. 엄마, 아빠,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엄마, 아빠에게는 어떤 마음을 주셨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주축이 되어서 가정의 예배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아, 부모님이 안 하는데요. 조부모님이 안 하는데요. 여러분 그런 핑계를 댈 필요가 없어요. 내가 먼저 믿었더라면, 내가 먼저 은혜를 받았더라면 그 은혜의 나눔이요, 먼저 나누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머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가정 예배는요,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물론 형식을 갖추고 제대로 찬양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말씀에 대해서 온전한 나눔을 하면 좋겠지만요, 너무 어렵게 여러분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일 예배가 끝났어요. 여러분, 그럼 받은 은혜들이 있죠. 그럼 자연스럽게 차를 타고 갈 때나 아니면 식사에서 같이 함께 자녀들하고 밥을 먹을 때 하나님 나에게 이런 마음 주셨단다. 너는 어떤 마음을 주셨느냐. 여러분, 이런 영적인 대화가 풍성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물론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그런 시간을 정해야 됩니다. 그러나 은혜 받았을 때 바로 나누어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은혜는요, 터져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셨던 그 마음이요, 우리의 가정 가운데서 날마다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순간, 그래서 그 나눔을 하는 그 순간이 거실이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식탁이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차를 타고 가는 이 자동차 안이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머리가 되고 우리가 한 몸이 되어질 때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는 내가 하나님 뜻대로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굳은 결심을 했지만요, 정작 사실은 학교에 갈 때도 학원에 갈 때도 가정에서도요, 또 직장의 삶의 현장에서도요, 쉽게 무너지는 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해요. 그래서 우리는요, 쉽게 세상을 선택합니다. 그러나요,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죽음을 택하셨다라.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는 세상을 택했는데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를 택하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 십자가에 죽는 그 현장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해야 돼, 해야 돼 한다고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날마다 만날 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하는 이 고백이 들려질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의 사랑 안에 거해야 돼요. 학교에 가서도, 학원에 가서도, 또 만나는 친구의 관계 속에서도 예수님이라면 오늘 이 삶 속에서 어떻게 삶을 살아가셨을까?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을 날마다 우리가 읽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잠언을 읽고 있죠? 잠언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 학생들에게 날마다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침에 일어날 때, 또 식사 교제를 할 때, 또 친구를 만날 때에도 여러분 기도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정말 예수님을 만난 자라면요, 또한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느냐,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 사랑 안에 거하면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성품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건너편 마을에도 가리니 내가 전도하러 왔노라. 영혼을 살리기 위해 왔다라는 거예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요, 주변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복음이 증거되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중고등부 시절에 여러분처럼 이렇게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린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저보다도 더 하나님께서 시대 가운데 귀한 일꾼을 쓰실 줄 믿습니다. 근데 돌아보니까 어느 누구도 저한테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어라고 말해준 사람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런 친구가 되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진짜 친구는요, 무엇을 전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하는 이 고백이요, 날마다 어떤 순간 속에서도 우리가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들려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가 누구를 섬기겠느냐? 여러분, 세상은 속삭여요. 돈이 너를 지킬 수가 있어. 성적이 너를 살릴 거야. 인기가 너를 높일 수가 있어. 여러분, 그러나요? 물론 우리가 다 중요합니다. 돈도 필요하고 또 성적도 우리가 끌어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지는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나는 하나님만을 선택하겠다고 하는 이 고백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기를 원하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으면요, 여러분들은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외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너희가 누구를 섬기겠느냐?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아멘. 아멘. 나는 지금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있는지, 오늘 나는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지 세상을 선택할 것인지, 이번 주 내가 먼저 가정 예배를 시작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가 먼저 우리의 가정의 예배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우상들은 버리고 오직 주님만 섬기겠습니다. 부산사랑의교회 모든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과 삶의 고백을 담아드리는 예물을 받아주시고 주님 나라와 교회 사명 위에 귀하게 사용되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옵소서. 오늘은 온 세대가 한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예배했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중고등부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알고 만나고 인생을 드리는 귀한 봉헌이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심이 온 세대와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오직 여호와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하는 성도들 위에와 특별히 중고등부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